여러분, 로봇 닭, 라버트 닭이라고 하십니까? 라버트 닭. 로버트가 닭을 튀깁니다. 얘가 지금 손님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로버트가 닭을 튀깁니다. 로봇 열일 중. 아, 처음 봅니다. 저는 로버트가 닭을 튀기는 거. 주문이 오면은 이제 튀길 텐데 주문이 없어서. 저러다 갑자기 유리 확 뚫고 나가지고 내 목 잡고 이러면은 골치 아프다 진짜. 이게 뭐 2천만 원이라는 소리가 있는데 2천만 원까지는 안 가 보이고 1,000만 원은 넘어 보이겠죠. 넘겠죠. 왜냐하면은 그래도 로봇이니까. 저 안에 사람도 한 명 있고 닭을 담아야 되니까. 라버트 치킨. 참 신기, 세상이 참 진짜. 저 기름 갈 때는 어떻게 가나? 주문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주문 들어왔으니까 튀기는 모습도 잠깐. 아니네. 닭이 아니고 딴 게 주문 들어왔네. 자꾸 돌아다닙니다, 지금. 라버트, 로버트가 아니고 라버트. 보딱. 이름이 보딱이네, 보딱. 아, 참 신기하다. 세상 많이 좋아졌다. 내 거 영어 공부 좀 네가 대신해 줘라. 야, 아, 지금 머리에 들어오지가 않는다. 머리에 들어오지가 않아. 주문 들어오면은 열심히 튀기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주문이 안 들어와서 그냥 밖에서 찍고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 자, 오늘의 로버트 닭 튀기는 거는 여기까지. 어휴, 저 집게 손 같은 거 찝히면 엄청 아프겠다. 자, 오늘 여기까지 로버트 닭 튀기는 모습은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